일단 뭐 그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달인인데 그 분야가 애드리브의 달인이고요. 애드립.
애드리보요?
예.
애드리브.
애드리보?
애드리브의 달인이고요.
예. 아, 소유 씨는 발음이 너무 좋으시잖아요. 영어를 잘하셔서 참 좋으시겠어요. 예. 그리고 일단 애드립의 달인이신데 별명이 별명이 큰바위 얼굴이래요.
예.
에이, 지금 탈 쓰고 계신 건데요, 뭐. 설마요. 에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누가 봐도 틀려. 에이.
아니 근데 그림자로 봐도 커지셨어요, 지금. 얘기 듣고 막 웃고 계세요.
아니, 지금.
막 웃고 계신 게 보여요.
네.
어, 메롱하셨어요.
처음에 약간 머리 헤어스타일 때문에 신구 선생님인 줄 알았어요.
어.
약간 머리 여기 이렇게 떠 있는 그 느낌이.
네.
본인이 신구 선생님보다 낫다. 오엑스.
예상하는 부분이 맞는 것 같아요.
와,
종잡을 수 없다.
애드립의 달인 맞으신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몸으로 대답하시면.
아.
한 분은 오십 년 만에 예능을.
예? 오십 년 전에 예능을 하셨었던 분이에요.
오십사 년.
죄송한데 오십사 년 전에도 예능이 있었나요? 그때는 막 포탄 떨어지고 그러지 않았나요? 총소리 나고.
자, 토크몬 나와주십시오.
아!
임현식, 박인환!
쟤 우리가 뭘 어쨌다고 오바죽이 난리여.
어디 가시게?
꼭 잡아요. 이제 좀 달려볼게.
네.
근데 카메라를 너무 등지고 계신데. 선생님 죄송한데 카메라가 여기 있어가지고.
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 네. 그러면 선생님들이 이쪽에 계시고 저희가 이쪽에.
아, 그럴까요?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우리 일단 어, 우리 박인환 선생님, 임현 선생님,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인사 좀 드려야
그만 그만 서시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선생님. 예. 모든 아버님께 드리는. 예.
간단한 예, 몸으로 하는 개인기 간단하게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자기 유, 유행하는 거예요.
아, 이거요?
예.
아, 이런 걸 좋아하실지 모르겠어가지고.
아. 큐.
아, 근데 약간 징그러운데. 약간 이런.
이야.
탈춤, 탈춤.
아, 탈춤.
일단 힘드신데 일단 자리에 앉아서.
일단 자리를 골라주셔야 되니까.
예, 이쪽, 이쪽.
어, 어,
예, 예. 예, 예.
자네는
어, 예, 예. 예, 마침 여기 두 자리.
아, 우리 동이가. 아,
자, 앉읍시다.
자연스럽게 제가.
예, 앉으셨다.
우리 이제 여기 앉아요.
예.
선생님 그리고 저기 이런 예능에 나오면 룰이 있거든요.
응.
약속. 신고식이란 게 있거든요.
아하.
군대 입대하도 이제 신고하듯이 저희가 이제 음악을 틀어드릴 거거든요.
아, 댄스 신고식.
예, 그러면 이제 재밌게 잘 들어주시면 돼요.
내가 이러면 안 돼. 내가 이러면 안 돼. 내가 왜 이러는, 내가 왜 이러는 거야?
예.
나는 예능에 출연한 적 있어.
선생님, 선생님, 앞쪽, 앞, 앞, 앞쪽 나오세요, 여기서. 무대, 무대에서.
왜, 왜? 아! 왜? 왜? 아니, 왜 나까지 왜 이렇게 만드는 거야, 도대체?
네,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음악을 중간에 끊어? 아니, 이런 매너가 어디.
선생님, 환영합니다. 예, 자리 이제 돌아가서.